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콕스타 스타크 미니 오븐 토스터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예열이 빠르고 사용이 간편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고 편리하게 토스트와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크기가 작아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며 타이머 기능이 있어 조리 시간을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관리와 청소도 매우 간편하여 사용 후 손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성능이 뛰어나면서도 아담한 디자인에 만족하며 공간 활용도가 높아 인기가 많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안전인증과 함께 영수증 발급과 AS도 편리하게 지원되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미니 오븐 토스터기는 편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